저는 제20전투비행단 작전지원전대 급양병 김강산 상병입니다. 급양병은 장병들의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책임지는 군대의 요리사입니다. 특히 장병들이 임무를 수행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건강한 음식을 제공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철저한 위생관리를 통해 전력에 손실이 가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저는 급양병에 지원하여 입대하였습니다. 제 꿈이 푸드 스타일리스트라 음식과 관련된 일로 군복무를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공군에 입대하여 요리와 가깝게 지내다 보니 최근에는 국방부 요리대회에서도 대상이라는 좋은 결과를 얻기도 했습니다. 급양병이 하는 일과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하는 일은 다릅니다. 그러나 칼질과 같은 기본기를 탄탄히 하며 제 꿈에 한 발짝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급양병 생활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생활을 하다 보면 주방과 전쟁터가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차가운 금속들 사이에서 위험한 불과 날카로운 칼을 가지고 임무를 수행해 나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육체적으로 힘든 것이 사실이고 자칫 방심하는 사이에 다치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험하고 차갑고 날카로운 것들 사이에서 태어난 음식은 따뜻하고 사람들에게 활력을 줍니다. 이런 부분이 급양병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 이름은 김강산. 저는 제20전투비행단 작전지원전대 급양병입니다.